그 공연, 어떤 공연보다 관객의 반응은 뜨겁습니다.
원래 오페라는 조금 지루하거든요.
근데 참 이렇게 흥미롭게 재밌게 잘 이끌으신 것 같아요.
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공연, 그 중심에 오늘의 주인공.
한마디로 독특한 캐릭터?
독특한 의상,
힘든 사람이죠.
과감한 액션까지.
아유.
그야말로 자타공인 괴짜 음악가, 오페라계의 새바람을 불고 온 오늘의 주인공 신금호 씨입니다.
힘들다고 관두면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라고 한다면 내가 해도 괜찮지 않을까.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게 제 꿈입니다.
오늘의 연주자는 베이스 바리톤 신금호 씨인데요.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내 고향 남쪽 바다.
오페라의 대표 성악가이며 연출가인 신금호라고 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성악가의 실황 연주와 명장면이 한꺼번에.
I mean, everybody knew we were going away in the spring.